먹는 것도 다. 형님, 형님은 좀 잘 받네요. 사면발을.
아, 그래요?
엄청 잘 받는데?
아닌데.
진짜 잘 받는데요? 저는 진짜, 진짜 안 받거든요.
그럼 직업을 바꿔야지.
예?
직업을 바꿔.
직업을 바꿔야 된다고요?
예.
형님은 진짜 잘, 잘 받으시는데, 보니까.
아니라니까요.
옷 잘 나온대요. 봐봐요, 형님. 이 두고 보면 형님 안 나오네.
어저께 이야기 못 들었나? 아주, 아주, 아줌마 같다고.
그거 모자가 그래서 그렇죠. 잘 나오시는데?
야,
맞죠? 저, 잘 나오지 않아요?
장난?
<laughs> 잘 나오시는데, 진짜?
많이 드십시오.
많이 드세요.
많이 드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잘 모르겠네.
와, 예.
아, 된장이 한쪽이 좀 맞는데 어느 게 맞는 거?
뭘 몰라. 뭐 뭐냐, 들리면 되지.
이 재봐야지요.
뭐더라?
아, 이건 반찬이 늘 똑같네. 나 이 집이 제일 괜찮던데.
이 집은 밥은 먹고 나도 밥, 배부르게 먹어도 별로 안 부대끼.
네, 이 집이 난 제일 낫더라고요.
이 집은 자주 올게요.
어?
자주 올게요.
네.
나는 한쪽 먹으면 질린다고 이제 내 돌아가면서 먹는다고.
음, 저 이 집이 좋아요.
너무 귀엽다, 이거.
어?
가격이 배다.
응?
가격이 배.
오늘?
형님 드실래요?
아무거나 드세요.
제가, 제가 저번에 나 이거 먹고 내가 먹고.
어.
음.
이건 정식이 얼마예요? 한 개에?
팔천 원.
팔천 원이요? 아, 딱 이게. 아, 딱 하나 정식밖에 없네.
예. 그러고 이 집은 좀 빨리 나와.
그죠, 바로 나오네.
메뉴 선택권 좋고.
음.
인원수만 말하면 돼.
예?
인원수만.
음. 이 집 맛있어요, 근데.
아, 그 점심시간 조금 일찍 오는 것도 이제 사람 많으니까 이제 좋다.
음.
그것도 막 한 일, 십 분 정도 늦어져 보면은 사람이 꽉 차 있어.
음. 여기요. 왜 원래 맛집이 없네.
요게 하고 요 철마에 몇 집 있어요, 맛집이.
아, 그래요?
예. 저 위에 연밭 있는 데 가면 수제비집하고.
조탕집도 유명하고.
아, 소탕은 알아요, 제가.
연밭도 맛 없던데?
예?
연, 연밭, 연, 그, 천막 쳐놓은데, 식당?
예.
별로 맛인지 모르겠더만.
국밥하고 칼국수 수제비하고 하는데.
그니까요. 그 연젓하고.
예. 사람 많이 오더라 아닙니까?
그 사람 많더라고요.
예.
뭐 특별히 맛있는지 모르겠더라.
거기 사람 많이 오니까 이제 맛있다는 거지요.
그 분위기인 것 같아.
응.
그거는 거의 다 보면 좀 늦게 가보면 줄 서야 되니까.
설마는 요 오가나가 제일 맛있는 거 아닙니까?
오가네요?
예.
요 앞에?
예.
음.
저는 열두 시 되면 밥 다 떨어지더만.
응.
밥이 다, 밥이 다 떨어진다고요?
저 집은,
열두 시 되면은 재료가 다 떨어져요.
음.
열두, 열두 시 십 분인가 하는데 재료가 다 떨어졌다고. 안 팔더라고.
저 집은 전략적으로 이제 많이 안 사고, 그날 산 것만 소진대품만 끝.
네.
어떨 때는 한 열 시 반 되면 줄 서가 있어요.
음.
내가 먹어봤는데, 줄 서가 먹어,
주워 먹을 정도는 아니고.
그 정도는 아니라고.
예.
네.
좀 깔끔해요.
저, 저도 한식이에요?
예?
응?
이 한정식 있는 거예요?
아니,
없다.
아.
곰탕.
소머리.
소머리.
소머리 없다.
나는 이런 거 좋아해. 한정식. 집밥 사면 이런 거.
온천장에 기내식당 있잖아요.
예?
온천장에 그 이름 까먹었다. 유명한 거.
온천, 온천에 지하가 있어.
온천장이, 온천장이에요. 목화, 목화.
예?
목화 몰라요? 목화 기사식당.
아, 기사식당.
온천, 네, 온천장 유명하잖아요.
목화 기사식당. 알지? 자기야.
그거 맛있잖아요.
나 목화 말고 그 지하 간다.
아, 이, 기계실 없어졌잖아요.
어?
없어졌잖아요. 아, 도로가 있는 거. 아, 그것도 맛있죠. 목화 그 손님 중에 코로나 걸려갖고 가게 못했잖아요, 옛날에.
요새는 방역만 하면 바로 한다니까요.
그 초반에, 초반에 걸려, 옛날에 해갖고.
아.
완전 초반에.
완전 초반에 걸려갖고 장사를 못했어요.
가면 다 죽는 줄 알고 안 갔지.
그래도 줄 서서 먹거든요.
우리는 줄 서는 데는 안 가요. 아무리 봐도.
그때 한참 걸렸을 때 온천장 거의 전체 다 걸렸잖아요.
네.
교회. 그때, 그때 딱 걸렸을 때.
네.
그, 그때, 그때 시기.
아.
초반에. 그 교회 근처라서.
나 없는데 그러면.
김치 정도.
예?
김치.
도들감주.
남는지 그러면.
네. 안 보여.
응, 진짜 맛있는가 봐. 그냥 먹어보고 싶네. 아니야.
음, 아, 나올리겠어요.
있잖아.
아, 빨리 낚시 하러 가야 했는데.
유튜브 갖고, 그 양산에 실내 낚시터 가갖고, 요만한 거 저분 네 마리 잡았다.
네. 음.
참도.
나 실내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실내 잡으면 그, 다 저희가 두고 가는 거예요?
예.
아. 나 오로, 오로지 받아놨어요, 저는.
쉽잖아. 그 가면.
그쵸?
아, 나 우리 바쁘게 빨리 왔네.
다리 좀 땀이 안 하네.
정식집은 설마야 한 집밖에 없지?
응?
이 집밖에 없지?
보니까 얘는 아직까지 필요한 거 그런 거
연수는 뭐,
짜장면집은 꼭 들어올 것 같은데.
벌써 벌타임.
옷은 안 입고 와갖고 아, 이게
좁은데 있고.
안 그래.
이거 다 뚫린다 여기.
안 뚫린데, 아우, 추워라. 훨훨 날아가고 싶어.
오늘 빨리 먹는다.
빨리.
밥 먹고 밥 그리고 뭐 처음에는 반찬이 괜찮더만은 반찬이 반찬이 너무
맛있잖아. 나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혼자 살았어 그렇다.
예?
혼자 살았어.
그래서 그런가. 내가 집밥을 많이 안 먹어서 그런가.
그래. 이건 뭐 집밥 아니고
저는 약간 이런, 이런 스타일이라서.
저희.
많이. 그래, 이사 반찬 똑같, 늘 똑같게 똑같네. 이게 똑같네, 똑같네.
오늘 그래 동충이
요거라, 요거. 이거 뭐였지?
김치 여기다 김치.
아. 내 사랑.